엘리 go go go! 하얀 구름 넘어 날개 활짝 펼치고 푸른 하늘 위로 높이 날아가네.
안녕, 엘리예요. 친구들, 지금 엘리가 엘에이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왔어요. 그럼 지금부터 엘리와 함께 들어가 볼까요? 엘리가 간다! 야! 안녕! 자, 친구들, 엘리가 드디어 유니버셜 스튜디오 안으로 들어왔어요. 자자자자자자, 친구들 보여요? 예! 빙글빙글빙글. 유니버설 스튜디오 지구본. <laughs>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엘리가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gasps> 와, 엄청 기대돼요. 자, 이제 엘리가 표를 끊고 유니버설 스튜디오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오! 오! 친구들, 뒤에 보여요? 멋지게 영화 촬영하시는 카메라. 오! 해리포터 알아요, 친구들? 해리포터 샵이에요, 해리포터 샵. 엘리야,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해리포터 샵 안으로. 오, 마법을 부릴 시간. 마법사복, 마법사복. 보여요? 짠. 이야. 엘리도 한번 입, 입어볼까요? 이거 입으면 엘리도 막 마법을 부릴 수 있겠죠? 어때요, 친구? <laughs> 엘리가 입기에는 <laughs> 너무 길어요. 땅에 끌려요. 안 되겠어요. 엘리야. 얍! 와, 여기 친구들 지팡이 엄청 많아요. 친구들! 바나나, 나나나나. <laughs> 엘리가 좋아하는 미니언즈. 와, 미니언즈 진짜 많아요. 친구들 이거 봐요. 쫀쫀쫀. 친구들 잠깐만 기다려봐요. 야! 나나. <laughs> 이거 완전 귀엽죠? 우와. 어때요? 미니언즈랑 비슷해요, 엘리? 친구들 오늘 엘리 이러고 다닐까요? 유니버설 스튜디오 안에서? 엄청 귀엽죠? 친구들 여기는 스펀지밥 친구들이에요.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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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 슈렉, 슈렉, 슈렉. 슈렉도 있네요. 그래도 엘리는 아직까지 미니언즈가 제일 좋아요. 스펀지밥! 엄청 귀여워요, 노란색. 아, 초콜릿도 엄청 많아요. 슈렉 초콜릿. 아!
이게, 이게 맛있겠다, 그죠? 무지개 rainbow. 슈렉이다! 우와!
All right, come on in. Here we go.
어, 진짜 커요. 우와, 엄청 크죠, 친구들?
Come on, mama. If at first you don't succeed, force the child. That's how they learn.
우와! 우와!
All right, here we go. Big smile.
슈렉 완전 멋있어!
Very good. See you later.
안 되겠어요.
Enjoy your day.
엘리가 슈렉을 가까이서 만나봐야겠어요.
Come on over, girl. I love your hat. My grandma.
우리 꼬마 엘리도 슈렉한테 소개시켜줘야겠어요.
Yeah, I'll see you later.
친구들, 이제 엘리가 슈렉 만나고 올게요.
Oh, and look at this young father out with his son. This is cheese.
Hi! 와!
You got a camera on a stick.
<laughs> 엄청 커요! 엄청 커요, 친구들!
Wow.
One, two, three! 오케이, thank you!
You girl. There's a camera in your hand and you're looking off over there. I don't know what just happened.
<laughs> 와! 엘리가 지금 슈렉 만나고 왔어요. 어때요? 잘했죠? 둥둥둥. 친구들, 지금 엘리가 어디를 들어가고 있게요? 바로바로 해리포터 성! 우와, 엄청나게 큰 기차예요. 이제 친구들, 이 기차를 타고 이제 그 마법의 학교로 가는 거죠. 친구들, 보여요? 완전 멋있죠? 근데 왠지 느꼈어요. 약간 저녁에 오면 여기 좀 무서울 것 같아요. <laughs> 친구들, 여기 봐요. 이거 엄청 예뻐요. 짠! 지금 막, 오! 오, 친구들 나와요, 나와요. 지금 음료수, 이 홍차 같은 게 나오고 있는데요? 와, 친구들, 해리포터 영화에서 봤었던 곳이 이렇게 실제로 엘리가 보고 있으니까 엄청 신기해요. 우와! 엄청 그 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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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친구들 기억나요? 저기서 막 그거 요술봉으로 시합하고 막 날아다니고 지붕 깨지고 <laughs> 기억나죠? 기억나죠? 우와. 와, 실제로 보다니. 친구들, 저기 저 진짜 두꺼비인가? 와우! 어! 저 두꺼비 진짜예요? 아니겠죠? 지금 엘리는 친구들 그 학교로 들어가는 기차를 타러 가는 길이에요. 어, 친구들 여기 해그리드 집이에요. 똑똑똑 똑똑똑. 오!
Legs and tail of a horse, but the front
오, 엘리가 저걸 타야 돼요, 친구들.
self
괜찮겠죠 뭐. 엘린 잘 탈 수 있으니까. 오! 친구들, 뭐 별거 아니네요. <laughs> 오, 친구들, 엘리가 여기 해리포터 학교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오, 그림이 움직여요. 오. 친구들, 지금 여기는 해리포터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래요. 근데 아쉽게도 카메라 촬영이 안 된다고 하니까 엘리 혼자서 잘 체험하고 올게요. 지금 엘리가 타고 온 거 우리 친구들이 아, 같이 탔으면 참 좋았으련데 진짜 재밌었어요. 해리포터 친구들이랑 막 그 하늘에서 축구 경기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그것도 하고 오고요. 방금 전에 엘리가 탄 놀이기구에서는 해리포터 친구들을 직접 만나서 같이 놀 수 있거든요. 완전 재밌어요. 아, 다음엔 어디로 갈까요? 해리포터 친구들 학교에 다른 학교 친구들이 놀러 왔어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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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게요. 우와! 엄청 멋있다. 야! 리본으로. 야! Good, good. 친구들, 엘리가 시원하게 pumpkin 주스도 마셨고요. 어? 여기가 뭐 하는 곳이죠? 어, 친구들. 어, 이거 뭐예요? 이게 무슨 캐릭터지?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 하는 곳인지. 이야, 신난다. 어, 친구들, 이거 그거 아니에요? 해리포터 그 개구리 초콜릿, 그죠? 어, 우와, 여기, 오, 엘리 이거 잔뜩 사가야겠다. 어, 이거 그거다. 이상한 맛 나는 젤리. 그죠? 해리포터 친구들이 막 먹었던. 친구들 여기 봐요. 사탕 알록달록 완전 많죠? 오.
오! 친구들, 엘리 얼굴만 한. 이? 아, 엄청 크죠? 자, 그리고 이건 뭘까요? <gasps> 친구들! 눈알. 눈알 초콜릿인가 봐요. 사탕인가? 어, 이것도 사가서 한국에서 한꺼번에 이렇게 열어서 한번 보여줄게요. 우리 친구들한테. 기대해도 좋아요. 배가 고파서 밥 먹으러 들어왔어요. 오, 아, 엘리는 우선 밥 먹기 전에 저 심슨 물통을 꼭 사야겠어요. 심슨 물통 엄청 귀엽다. 짠! <laughs> 친구들 이거 봐요. 심슨 물통 엄청 크죠? 엘리가 여기에 맛있는 콜라도 넣었고요. 엘리가 시킨 건 햄버거인데 이거 완전 특이하죠? 와플빵이에요. 와플빵에 햄버거. 그럼 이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시원하다. 네. 아, 아, 아. 치킨! <laughs> 야! 지금 물놀이에요. 와, 친구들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안녕. <laughs> 자, 친구들, 이번에 엘리가 어, 미니언즈 인형을 뽑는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잘할 수 있겠죠? 도전! 자, 이제 친구들 엘리 차례예요. 야, 우, 떨려요, 친구들. 하나, 둘.
Whenever you're ready, give it a toss.
어, no! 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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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close to blue, so close to blue.
안 돼! 자.
Oh, barely made it on. Going for blue, oh, right over green and blue.
자꾸 파란색 피해가요.
Whatever she said.
아이.
Ah, all the way to the back.
아!
Oh, bad bounce, bad bounce.
친구들, 이제 마지막이에요.
Last one, this is the lucky ball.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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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 둘, 셋. 오!
Barely made it on.
아!
Oh!
친구들, 방금 전에 엘리가 실패해서 엘리 대신 촬영 친구가 한번 게임에 도전을 해보겠대요. 음, 어려워요. 촬영 친구도 못할 거예요. 근데 했으면 좋겠다, 그죠? <laughs> 엘리 진짜 친구들, 이거, 이거. 오, 저 인형 갖고 싶어요.
Luck, here we go, here we go.
아!
Oh, going. Oh.
촬영 친구 뭐합니까 지금 촬영 친구?
Oh, bad throw, bad throw.
촬영 친구!
Go for blue. Oh,
마지막인가요?
oh, good try, guys, good try.
마지막인가요?
No more, no more, no more, no more.
No more, no more!
<laughs> You guys have
<laughs> 어떡해요?
Do you have
아이 친구들 실패했어요. 아이 미니언즈 인형 가져가야 되는데 그냥 갈게요 친구들. 음. 아, 난 너무 안녕.
I like to repeat that is three.
공룡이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겠어요. 오! 오! 엘리가 간다!